백김치를 만들 건데요. 배추는 절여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. 우리가 미리 만들어 놓은 김치 육수가 있죠? 그거를 부으세요. 이건 냉동을 했다가 얼렸다가 해동한 거예요. 거기다가 생수를 좀 희석하세요. 만약에 김치 육수가 만들어 놓은 게 많으면 김치 육수만 넣으셔도 됩니다. 여기다가 다진 마늘, 생강청, 그리고 소금. 요때 간은 내가 먹어봐서 이것도 내 입에 맞다 할 정도의 간을 하시면 돼요. 너무 짜다 그러면 안 돼요. 그럼 백김치를 많이 먹을 수 없잖아요. 설탕 좀 넣겠습니다. 요때 유수가 넣으셔도 돼요. 그러면 백김치에 들어갈 육수가 다 만들어진 거예요. 정말 쉽죠? 요게 통이라고 생각하고 쪽파도 그냥 통째로 안 치세요. 자르지 말고. 그 다음에 제가 갓을 조금 넣을 거예요. 이 갓은 들어가면 약간 젓갓이라 색깔이 약간 불그스름하게 나중에 우러나와요. 지금은 아니지만. 그 다음에 배추를 넣고 사이사이에 그냥 고추를 살짝 채쳐서, 빨간 고추를 채쳐서 뭐 당근을 넣으셔도 되고 그거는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쭉 부어주세요. 지금은 물이 꽉 안 잠겼잖아요. 그런데 요게 이제 간이 들어가면서 숨이 죽으면서 폭 잠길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부터 물을 많이 잡지는 않아도 돼요. 백김치가 다 완성되었는데요. 서늘한 곳에 이틀 정도 두셨다가 냉장고에 넣어서 이 주 후부터 드시면 정말 맛있을 거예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